BC 페리가 공식적으로 All You Can Eat 퍼시픽 뷔페를 종료했습니다. 이 올유캔잇 뷔페 서비스는 이전에 트와센 스워츠 베이 노선에서 무려 44년 동안 제공되었습니다. 2020년 3월 코로나19 대유행의 건강 및 안전 규정 때문에 뷔페 서비스가 즉시 중단되었습니다. BC 페리의 CEO인 니콜라스 히메네즈는 식품 산업은 전염병으로 인해 상당히 어려움을 겪었다며 기록적인 높은 식품 비용뿐만 아니라 적은 수의 식품 공급자, 공급망의 신뢰성, 식품 안전 및 폐기물에 대한 새로운 태도가 모든 기업들로 하여금 그들의 전략을 재고하도록 강요했다고 말했습니다. 이번 여름에 BC 페리는 뷔페 공간이 추가 좌석을 위해 개방될 것이라고 말합니다. 승객들은 탑승 시 해안 카페, 시웨스트 라운지, 아뷰터스 커피바에서 가벼운 스낵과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.